인명구조 장비 보관함, 그리고 농업기반공사에서, 자, 이곳은 구룡저수지입니다. 의성군 의성읍 오로리에 위치하고 있는 구룡저수지. 아, 전국적으로 지금 한파가 밀려와서 이곳 역시 얼음 낚시가 진행이 되는 곳입니다. 어, 보시면은 정, 경상북도 의성군 쪽에서도 그리고 경북 중북부 지역에서도 가장 일찍 붕어 낚시가 되는 곳입니다. 아, 이곳 역시 보면은 작년에 마리수 조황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씨알도 굉장히 괜찮았었죠. 어, 붕어 낚시 하면은 그래도 구룡저수지 그리고 토연지 뭐 여러 곳이 있는데 소류지까지 지금 꽁꽁 얼었는 상황이에요. 오늘 아침에 제가 여러 곳을 둘러보았는데 강력한 한파 탓에 저수지, 소류지 할 것 없이 강수로 엄청나게 두껍게 얼었습니다. 칠 센티미터 이상에서부터 두꺼운 곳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빙질 상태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아, 이곳 역시 오늘 보면은, 어, 얼음 낚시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얼음 위에 앉아 계시는데 오늘 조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상류 쪽에 여러분이 앉아 계시고, 그리고 중류 쪽 몇 분이 앉아 계시고, 하류 쪽에도 한 두 분이 앉아 계시네요. 저기 보면 예, 작년에는 중류하고 중상류 쪽에 조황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어, 하류 쪽에는 수심이 많이 깊죠. 여기 보면은 제방 가까이 곳에는 한 육 미터 이상의 어, 수심대를 보이고 있고요. 중류 정도에는 사 미터에서 사 미터 한 오십 정도 수심대, 그리고 상류 쪽에는 이 미터 내외에서부터 한 삼 미터 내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체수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토종붕어터기 때문에, 어, 낚시인들이 마리수 조황과 그리고, 어, 큰 씨알, 월척 이상의 붕어를 마리수를 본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 많이 찾지 않나 싶습니다. 자, 첫 얼음 낚시에 낚시를 하시는 분, 오, 조황이 있네요. 네 마리의 붕어를 낚아 놓았네. 여기 수심 얼마 나옵니까?
사 미터 이상.
사 미터 정도 수심대를 보이고 있네요. 둘, 넷, 다섯 대의 낚싯대를 편성을 했네요.
요렇게 보면은 어, 포인트를 잡을 때 눈이 없는 곳에 요런 데에서 낚시를, 낚싯대를 펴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음, 얼음에 이런 눈이 덮여 있는 곳에는 너무 깜깜하기 때문에 햇빛이 나는 곳, 이렇게 눈이 없는 곳에 포인트를 잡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미끼는 뭐습니까? 지렁이에 네 마리의 붕어를 낚았네요. 우와, 빙질 상태는 두껍네요. 아주 좋아요. 살얼음을 요래 장간히 걷어내야 됩니다. 야, 이제 방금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다섯 마리째. 아이쿠야, 이 겨울에도 참 찌를 쭉쭉 밀어주네. 자, 다섯 마리입니다.
이것도 입질했네.
하하, 찌를 밀어 올리네요. 시원하게. 연신 올라오네, 연신 올라와. 어우, 씨알 좋네요, 여기는. 짜증 갈라지는 소리도 나고 좋네. 안녕하세요. 겨울 되면은 만납니다. 야, 다들 편성을 했네. 안녕하세요. <laughs> 씨알 좋네요, 그거는. 월척은 안 되겠나? 월척에서 조금 모자라겠는데, 그죠? 야, 이거 보세요. 살림망을 요렇게 놔놨습니다. 참 특허품이다, 특허품. 예? 살림망.
연구를 거듭해가 나왔어요.
<laughs> 연구를 해가지고, 어, 멘봉을 해가지고.
예, 예.
<laughs> 여긴 수심 얼마 정도 나옵니까?
이거 한 사 점 오 정도 나와요.
사 미터 오십 정도의 수심대. 조용하다가 입질 한번 오면은 연속으로 두 마리 왔네, 그죠?
한 사장님 되시죠?
예. <laughs> 다들 편성이네요. 둘, 넷, 여섯, 여덟 대 편성을 했네. 몇 마리 잡았습니까?
야, 한, 대여섯 마리. 여섯, 일, 여섯 마리.
대여섯 마리. 여섯 마리. 아. <laughs> 원래 처음으로 나왔네요, 그죠? 음, 일곱 마리의 붕어입니다. 아, <laughs> 희한하게 해놨네. 얘는 빠지지도 않고 그랬네요, 그죠?
예, 예.
좀 그건 씨알 좋던데, 그죠? 어, 중류 쪽에, 어, 좌안 쪽이죠. 좌안 쪽에 있는 포인트입니다. 둘, 넷, 여섯, 일곱 대의 편성을 했습니다. 수심 얼마 나옵니까?
수심 한 사 미터 나와요.
아, 여기도 깊네. 사 미터 정도의 수심대입니다. 어, 세 마리를 낚아놨네. 세 마리의 붕어. 한 마리는 띄워줬답니다. 마리수가 조금 적네, 그죠? 어, 이곳은 제 최상류입니다. 상류 쪽에는 빙질 상태가 지금 조금 다소 약합니다. 약하기 때문에 상류 쪽으로는 가급적 올라오지 마시고, 양지 바른 쪽에는 빙질이 지금 약한데 한 이, 삼 일 정도 지나야 양지 바른 쪽에는 조금 낚시를 할 수가 있겠네요, 보니까. 중하류 쪽으로는 빙질 상태가 두꺼우니까 그렇게 낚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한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마리 정도 되네요. 아홉 마리의 붕어를 낚아놓고 계시네요. 혼자 뚝뚝 떨어져 앉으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붕어가. 붕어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마리라. 살림망이 좁습니다. 여기는 수심 얼마 정도 나옵니까?
여기 수심 한 이 미터.
이 미터 정도 수심대. 자, 다 대편성을 했고요. 이제 방금 붕어를 낚았답니다. 마리수는 좋네요. 그리고 또 살림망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얼음 구멍이 좀 펴가지고 지금 또 도망갔답니다.
그 옆에 있네, 벌써.
요 옆으로 왔네요, 또. <laughs>
한 네 마리 도망갔다.
뭐 네 마리 도망갔으면은 여섯 마리. 요 열 마리였고, 그러면은 열 마리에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무 마리 잡았네, 그죠?
예.
음.
마리수는 좋네.
야, 몇인데? 어?
자, 동작에 한 마리에 중치급 둘, 넷, 여섯, 일곱 마리네.